안녕하세요, 페낭어부입니다. 잇몸을 건강하게 하고 치아를 튼튼하게 하는 베소코양치에 가장 좋은 소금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많은 애청자님들께서 소금 가글링과 베소코 양치를 할 때 어느 소금을 사용해야 좋은지 소금에 대한 질문이 많았었는데요. 소금 종류별로 하나하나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베소코양치에 어떤 소금이 좋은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잇몸이 건강해지고 치아가 튼튼해짐과 동시에 잇몸이 염증이 사라지고 입냄새까지 사라지면서, 입냄새가 사라지니까 지금과 같이 거의 하루 종일을 쓰고 다닐 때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 입냄새가 깨끗이 없어지게 하고 잇몸이 붓고 피가 난다든지 이가 약해져서 가늘게 부스러지거나 잔금이 가는 이런 걸 없앨 수 있는 아주 좋은 이 베소코 양치를 사랑해 주신 애청자님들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베소코 양치를 보고 소금 중에서도 천일염이 좋은지 꽃소금이 좋은지 죽염이 좋은지 정제염이 좋은지 맛소금이 좋은지 히말라야소금이 좋은지 여러가지 다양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이걸 한꺼번에 모아서 모든 소금의 종류에 대한 비교를 지금부터 해드리겠습니다. 정제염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면은, 정제염은 바닷물을 전기분해의 과정을 거쳐서 소금을 만들잖아요. 화학 성분으로 NaCl, 염화나트륨만 남는 순도 99% 이상의 소금이 정제염인데요. 그런데 제조 과정 속에서 중금속이 사용이 될 가능성이 많고, 특히 그 중에서도 알루미늄을 제조 과정 속에서 사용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먹거나 가글할 때, 베소코 양치할 때 사용을 피하는 게 좋고요. 맛소금은 이 정제염 90%에 MSG를 혼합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 맛소금도 사용을 피하는 게 좋겠죠. 천일염은 우리가 약 100년 전부터 이 방식으로 염전을 만들어서 소금을 생산해서 사용을 해오고 있는데요. 최근 바다 오염과 바다의 미세 플라스틱의 문제 등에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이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이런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기 전까지는 가능한 좀 잠시 사용하는 걸 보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천일염인데요. 이 천일염은 간수를 빼야 되잖아요. 간수라는 것은 마그네슘 성분인데요. 이 간수를 1년, 3년, 길게는 5년, 10년까지도 빼는데, 이걸 왜 간수를 빼는가 하면은 간수는 굉장히 맛이 쓴맛이 나서 음식 자체가 쓴맛이 되어버리니까 이 간수를 빼는데요. 이 간수는 두부를 만들 때 응고제로 사용을 하잖아요. 이 간수를 얼만큼 뺐느냐에 따라서 이 쓴맛의 정도가 틀려지겠지만, 이 천일염을 먹어보면은 끝맛이 쓴맛이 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꽃소금은 이 천일염을 한번 끓여서 불순물을 제거한 게 꽃소금이니까 천일염과 같은 종류로 보면 되겠죠. 죽염은 이 천일염을 대나무 죽통 안에 이 천일염을 넣고 황토로 입구를 막아서 소나무를 장작으로 해서 1700도의 가마 안에서 9번을 구운 소금이 죽염인데요. 이 죽염도 천일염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약간 쓴맛이 나고, 그리고 정성이 많이 든 만큼 가성비 면에서는 가장 비싼 소금이죠. 이 히말라야 핑크 소금은 몇천 년 전에 바다였던 곳이 융기가 되면서 산맥으로 되어서 이 산맥 안에서 굳어서 소금 덩어리가 굳어서 바위가 된 게 바로 히말라야 핑크 암염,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잖아요. 각종 미네랄이 고르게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요. 몇천 년 전에 공장이 없던 그 시절에, 환경오염도 없던 그 시절에 만들어진 소금이 바다에서 산맥으로 되어서 지금까지 돌로 보존이 되고 있으니까 환경오염에 프리한 그런 소금이잖아요. 이 히말라야 소금은 돌을 채취를 해서 깨서 가루만 내면은 히말라야 가루 소금이 되는 거니까 가성비 측면에서도 가장 훌륭하고 각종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으니까 감칠맛도 낼 수 있는 천연 조미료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도 지금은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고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이 소금 중에서는 히말라야 소금, 천년의 미네랄이 풍부한 환경오염 프리인 이 히말라야 소금, 거기에다가 가격도 저렴한 이 히말라야 소금이 소금 가글링과 베소코양치에는 가장 좋은 소금입니다.
그래서 페낭어부는 소금 중에서도 가장 좋은 소금으로, 가장 저렴한 소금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히말라야 소금을 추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잇몸 건강, 치아 건강을 위해서 필수인 이 소금 가글링과 베소코 양치에는 많은 소금 종류 중에서도 이 히말라야 소금을 사용해서 더욱더 잇몸이 건강해지고 치아가 튼튼해지는 좋은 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다른 많은 사람들이 이 동영상을 추천받아서 이 영상을 볼 수 있도록 좋아요를 눌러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 동영상 끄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구독했다면 알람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꿀팁을 아주 상세하게 알려주는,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힐링까지도 더해주는 페낭어부였습니다.